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가경동 청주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이 차 지금 주상복합 현장 앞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찾아온 이유는 오늘 사전점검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리 찾아왔고요. 아직 마감 공사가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대신 아파트 쪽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또 사전점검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아직 들어가기 전이고 여기가 워낙에 토요일이고 교통의 중심지다 보니까 차들도 많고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쪽으로 가시면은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이 보이실 거고요. 엔씨백화점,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 또 메가폴리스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살기 정말 좋은 입지적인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큰 빌딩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오피스텔, 최근에 오피스텔로 바뀐 여기 청주 센트럴 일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왼쪽에 살짝 지금 가려 있는데 이쪽이 바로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팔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는 지하 육 층, 그리고 지상 사십팔 층 규모입니다. 여기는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렇게 예정이고요. 총 세대수는 삼백팔십일 대, 세대당 일 점 사칠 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경동, 여기는 일사일육 다시 일 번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기대가 되는 거는 여기가 그만큼 분양가가 비쌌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퀄리티와 어느 정도 내부 구성인지 그게 어느 관건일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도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학교 배정은 여기 바로 뒤쪽에 있는 어, 도보로 한 이백 미터만 가면 있는 바로 풍광초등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에 여기 현대아울렛 청주점, 그리고 메가박스 디에이관, 그리고 페스티벌 가든 이런 데들이 다 이렇게 한 번에 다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만 평 규모의 라이프스타일 복합 쇼핑몰이 이쪽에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교통도 편리하고 생활권도 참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도 여기가 지금 임시 정류장이거든요. 여기 차 타는 거 보이시죠? 여기 임시 정류장이 바로 이쪽인데 나중에는 이쪽으로 바로 앞쪽으로 옮겨서 위에서 내려오시면은 바로 또 버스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접성도 좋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청주 아이씨, 서청주 아이씨 이쪽으로 가고요. 지웰시티가 가깝고 하이닉스가 바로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가경동 홍골지구, 그리고 순환도로 타고 가시면은 뭐 분평동으로 해서 뭐 동남지구까지 한 바퀴 다 도실 수 있는 입지적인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내부를 한번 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사 층으로 넘어왔고요. 사 층 단지 조경 그리고 커뮤니티인데, 커뮤니티 쪽은 지금 오늘 행사로 인해서 저희가 지금 볼 수 없을 것 같고, 이쪽에 사 층에 있는 우리 놀이터랑 이쪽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경은 이렇게 구성이 쭉 되어 있고요.
어, 아래쪽은 상가, 그리고 여기는 백일 동하고 백이 동이 나눠져 있는데 백일 동하고 백이 동이 여기서 넘어가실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놀이터들 쭉 보여드리고 저쪽이 카페테리아 같은 것들도 있고요. 어, 저기 캐릭터 솜사탕도 있었네요. 여기가 조경들 놀이터 쭉 보여드릴게요. 이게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그렇게 단지나 이런 데들이 넓진 않고 보통은 이쪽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라인들보다 다른 쪽을 더 많이 보시겠죠. 상가나 옆에 더 커넥트 현대를 많이 보시겠죠. 뒤쪽으로 쭉 넘어가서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저기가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좀 많이 없습니다. 다른 아파트에 비하면. 그래도 이게 설치나 이런 것들이 이쪽에서 쉼을 어, 산책 간단하게 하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이 차 지금 보시는 타입은 여기는 사십팔 평형이고요. 내부부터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는 것처럼 여기 타일부터가 다릅니다. 폭도 다르고요. 여기가 육백에 천이백을 붙이고도 안쪽에 공간이 여유있게 지금 나오고 있고, 이거를 보통은 삼, 육백에 육백짜리 붙이다 보면은 공간이 좀 좁아 보이는데 여기는 벌써 몇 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 붙어 있을 정도로 입구 자체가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이 여기는 띄워서 시공이 했으니까 당연히 신발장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공간 엄청 많아요. 신발 많으신 분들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흑경으로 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팬트리 공간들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단차를 되게 잘 해놓은 게, 요즘에는 단차가 높으면 좀 옛날 스타일 느낌이 있는데 슬림하게 단차를 주셔가지고 여기가 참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여기가 후분양이었기 때문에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중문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여기가 보시면은 우리가 아파트로 따지면 약간 B타입, C타입 같은 구조들인데 복도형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해도 작은 방이 벌써 세 개가 딱 깔려 있어요. 가장 좋은 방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방이었는데 여기 가족들이 살면은 이 방을 추천을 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일단은 첫 번째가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청주 아이씨 가고 우리 오송 세종 가는 요쪽 라인이거든요. 와, 여기에 앉아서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됩니다. 여기 대광도 보이고 있고요. 어, 저기 리슈빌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가장 또 좋았던 부분들이 여기였습니다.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또 숨어있는 우리 팬트리 장이 있었어요. 근데 공간이 좁은 게 아니라요, 안쪽으로도 깊어요. 그래서 답답하지도 않고요. 이런 공간들이 잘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옵션들이 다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여기 삼성 에어컨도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약간 우리 아이파크 가보시면은 이 전등, 이 전등도 색깔별로 다 바꿀 수 있고 테두리까지도 따로 간접등을 줄 수 있는 이렇게 전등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세대 분전함은 이쪽에 있습니다. 확실히 사십팔 평형이라 볼 게 많고, 그리고 기본 똑딱이가 아니죠. 이렇게 약간 요즘에는 유럽형 스위치로 이렇게 많이 설정을 해놓는데 보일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스위치까지 다 이렇게 한 번에 다 되어 있고요. 창이 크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창이 크니까 어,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맞은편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맞은편으로 넘어가시면은 아, 여기가 타입이 여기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온 타입들이 방들이 전부 view가 너무 좋아요. 막힘이 없습니다. 보이시죠? 와, 서로 방으로 싸우겠는데요? <laughs> 서로 좋아하는 방향이 다 다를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들은 지금 설치가 다 안 돼 있는데 나중에 내 타입에 맞춰서 얼마든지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을 넓게 쓰시는 분들은 굳이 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하-, 합니다. 이렇게. 근데 방들이 다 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깥쪽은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이고 여기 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긴 또 마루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몰딩이나 이런 색깔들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색깔하고 이쪽에 창틀 필름 입힌 색깔하고 몰딩 바닥까지 이게 세 개가 색깔 조합이 너무 좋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자, 문들도 보시면은 손잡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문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이 정도면은 이천삼백오십 정도 되는 높이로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제가 레이저 띄어서 위에를 보니까 이 기본 천장 있죠? 지금 보이는 이 기본 천장 높이가 이천사백이었어요. 엄청 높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입니다. 우리 욕실 가보시면은 와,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누수 방지를 위해서 요 안에다가 이렇게 다 심었다고 그때 모델하우스에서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누수 걱정도 없고요. 단차를 참 잘 해놓으셨어요. 여기가 보통 칠 센티미터 단차를 주는데 단차가 있어야지 이 신발이 안 걸리잖아요. 실내화가. 그리고 제품들은 제-, 대부분 보니까 대림 제품으로 다 들어와 있고요. 문을 열고 보시면은 샤워기, 이거 한번 켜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아우, 여기에서 물이 나오면은 얼마나 또 시원할까요? 그리고 약간 휴젠트 느낌의, 휴젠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휴젠트 제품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자, 이렇게 바닥 색깔도 화이트에 깔끔하죠? 자, 그리고 또 방이 있습니다. 지금 방 두 개를 보셨고요. 이쪽까지 이제 방 세 개째. 보시면은 방들이 전체적으로 다, 어우, 다 크죠? 방들이. 방들이 엄청 넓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폭이 엄청 넓어요. 이 방도 view가 잘 나옵니다. 옆에 살짝 보이긴 하는데 여기는 또 뚫려 있죠. 예, 이 정도입니다. 방도 넓어요.
자, 이렇게 넘어가고, 어, 여기 이제 벌써 방을 세 개를 보셨는데, 어, 여기는 뭐지 했었는데 열어보니까 이 넓은 수납 공간들, 진짜 이 사십팔 평의 매력입니다. 곳곳에 이런 팬트리 수납 공간들이 넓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따가 큰 방 보시면은 거기도 장난 아닙니다. 그럼 이제 메인이죠. 메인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이야, 이게 넓이가 이렇게 넓어요. 여기가 양창으로 구조가 돼 있고 바깥쪽에는 유리난간으로 돼 있다 보니까 진짜 넓습니다. 넓어 보이네요. 보시면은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넓지 않아요? 공간이 진짜 넓고요. 이쪽으로 한번 유리를 열고 한번 바깥쪽을 보여드릴게요. 이야, 저기 홍골지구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 오피스텔도 보이고 있고, 지금 요렇게 view가 엄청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어, view 잘 모르겠는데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쪽에 서 보니까요, 딱 이쪽 식탁 자리잖아요. 식탁 자리에서 보면은 완전히 뻥 뚫려 있는 view예요. 바로 홍골지구 쪽 있죠? 바로 보입니다. 서현초, 서현중학교가 바로 보이는 view. 막힘이 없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은. 그리고 이쪽 주방을 통해서 넘어가 보시면은 냉장고장 두 개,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있는데, 와, 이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라면부터 시작해서 <laughs> 많은 걸 다 넣을 수 있겠죠. 그 제품들도 다 좋은 걸 쓰셨어요. 예, 보시면은 경첩들도 막 블룸 제품으로 좋은 걸 다 쓰셨고요. 그 위에 상판 주방이 디귿자 구조인데 이쪽이 이제 세라믹으로 전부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한 판, 두 판, 세 판, 세 판으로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픽스창인데 환기를 위해서 저쪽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설거지를 하면서도 바로 또 서쪽 view가 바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전도 요즘 스타일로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런 제품. 그리고 수전이 엄청 깊어요. 와, 너무 좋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 요리를 하다가 view를 보시면은 와, 이쪽 진짜 넓죠? 이게 사십팔 평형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용도실 이쪽으로 넘어가면 공간이, 세탁 공간이 진짜 넓게 되어 있어요. 여기 세탁기 양쪽으로 그냥 밑에다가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할 정도고요. 여기는 개별 난방 도시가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난방이 따뜻따뜻할 거예요. 그리고 보조, 우리, 우리 보조 빨래, 여기에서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도록 다 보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선반도 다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수납 선반도 설치. 그리고 보이시죠? 바깥쪽이 바로 골조가 아니에요. 여기는 전부 다 마감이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난방이 그래서 집에 들어왔더니 바깥쪽에 오늘 가끔 눈이 왔는데 여기는 지금 더워 죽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난방이 잘 되어 있고요. 방금, 방금 전에 보셨던 이쪽하고 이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이 나눠가지고 저쪽에서 쓸 거, 이쪽 주, 이쪽, 이쪽 주방에서 쓸 거 이렇게 나누셔도 될 것 같고요. 와, 구조가 어, 도면에서 봤을 때보다 확실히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물이 이쪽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단차도 다 잡혀 있고요. 아, 여기가 확실히 집이 따뜻해요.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후드가 두 개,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상부장인데 가끔 이런 이슈가 있더라고요. 이쪽이 후드에 걸리지 않을까 이슈가 있었는데 안 걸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후드가 안 걸립니다. 후드 안 걸려요. <laughs> 그리고 경첩을 전부 다 부름 제품을 쓰셔가지고 고가의 제품으로 안전하게 오랫동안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식탁 놓고요. 여기다가 장식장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일을 보시면은 아트월 타일 보시면은 하나, 둘, 세 개. 기본적으로 우리가 천이백짜리 타일 세 개에다가 저기 쪼가리가 좀 들어가 있죠? 상당히 넓어요. 폭도 넓고 천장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간접등도 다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요즘 스타일처럼 간접등을 다 넣으셨는데 여기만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만 나중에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필요 없으실 수도 있어요. 소파 자리 아래다 보니까 눈이 부셔서 안 넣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본인들의 선택, 자유에 맡기시면 될 것 같고요. 큰 방을 볼게요. 큰 방이 진짜 넓었습니다. 지금 불을 안 켰는데 와, 큰 방 보시면은 은은하게 지금 주황색, 전구색 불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큰 방 사이즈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팔십사 타입 있죠? 거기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베란다도 폭이, 폭이 상당히 넓죠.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는 와, 얼마나 잘 했을까 기대를 했는데 진짜 잘 해놨는데요. 여기서도 홍보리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대피 공간, 그리고 공기 순환, 전열교환기, 그리고 하향식 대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화문 자체도 고급스럽고요. 이 경첩들 자체도 상당히 고가의 제품으로 좋은 걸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저희가 큰 방인데 와, 큰 방이 이렇게 넓었는데도 옆에 화장대 폭도 상당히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였습니다. 우리 보통 부부방이면은 어, 남편분과 여자분과 남자분이 서로 나누기를 원하잖아요. 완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남자분이 이렇게 쓰시고요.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 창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이쪽에 또 들어가시면은 여자분들은 이쪽에 조금 더 넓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가보시면은 여기가 이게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변기 지금 비데나 이런 것들은 안 들어왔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쭉 건식으로 확실히 이렇게 나누려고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언더로 해가지고 우리 세면대, 그리고 이것도 되게 어, 좋은데요. 제품이 달라요. 이 제품이 제가 이걸 쓰고 있어서 아는데 어우, 상당히 더 좋은 제품으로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되게 더 작아요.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 선반들 라인들도 상당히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제가 알기로는 수전 라인들이 바깥쪽으로 빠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욕조. 욕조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 폭이 상당히 넓어요. 여기 보면 타일로 보시면은 타일이 하나, 둘, 세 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욕조 넓이만 천팔백이에요. 지금 그 정도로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제 얼굴이 나올까봐 위에를 지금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넓죠? 사십팔 평의 위험이 이 정도입니다. 문도 진짜 커요. 여기서 보시면은 문 높이가 보이시죠? 문도 상당히 높고, 제가 와서 이 마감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고 있는데 사실 도배나 타일 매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금 보수하면 끝나는 정도고, 나머지들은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보양도 잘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유지가 잘 돼 있고, 시공도 보시면 여기 타일면이 있고 마루가 있으면 이 연결부 있죠? 재료가 분리되는 이 자리들이 보통 하자가 많이 나와요. 단차가 생기고, 이 부분을 진짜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여드렸는데 내부들도 좋고 구조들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팔 평이 몇 세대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개인적으로 이 지금 주인분, 오늘 촬영을 허가를 해주신 주인분이 이 집이 진짜 눈물을 머금고, 진짜 여기가 이렇게 좋은데도 눈물을 머금고 이 매물을 내놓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네이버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이 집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층수도 좋아요. 여기가 삼십 층 이상이니까요. 매물 중에서 삼십 층 이상의 이런, 이런 매물들 보시면은 뷰가 너무 좋고 타입도 너무 좋으니까요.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경 센트럴 이 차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다음에 영상의 사검은 오송에 있는 서한 이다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또 촬영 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